도지코인에 대한 핫한 소식입니다. 테슬라 앱스토어인 테슬라 콘솔의 개발자이자 모델 X, 모델 Y의 오너이기도 한 라이언 조호우리는 트윗을 통해 자사의 앱을 소개하며 새롭게 개통된 산타모니카 슈퍼차저가 10분 만에 거의 다 찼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환상적인 식당과 자동차 극장이 곧 들어선다 했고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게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산타모니카 식당과 자동차 극장은 도지코인 결제가 되도록 할 것이라는 건데 이 말로 유추할 수 있는 게 있겠죠. 테슬라가 주도하여 앞으로 슈퍼차저가 지어질 시설물들은 도지코인 결제가 될 것이라는 것과 일론 머스크의 이 언급은 이미 적용된 테슬라 샵, 테슬라 차량, 스페이스샵, 뉴럴링크, 솔라시티에서도 도지코인 결제가 진행될 확률이 거의 확정시 됐다는 거죠. 단순히 몇 개의 업체가 도지코인 결제가 된다는 게 아닌 일론 머스크가 관리하는 모든 산업을 결제 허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게 도지코인이 활용된다는 걸 의미하겠죠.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를 받는다는 것은 테슬라 배터리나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들도 도지코인 결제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작년에 공식 발표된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 결제를 진행하니 협업사인 지오메트릭에서는 관련 비용을 전액 도지코인으로 지불하기로 발표를 했죠. 그러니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 솔라시티 모든 관련 업체들이 도지코인 결제를 고려하는 상황이 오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결제를 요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스니콜이 도지코인 개발을 그만둔다는 소식 때문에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걱정을 조금 덜어내셔도 될 듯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분 마진거래, 즉 매수, 매도, 양방향 단타 매매를 하기에 시장 상황에 큰 영향을 받진 않지만 현물 거래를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1분 마진거래를 하면서 항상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무리한 마틴 매매가 아닌 같은 금액으로 진입하는 고정 진입을 통해서 월 700에서 1000만원의 수익, 수익률로 따지면 80% 이상의 수익을 매달 인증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실시간 타점 공유방과 단타 보조지표 및 교육자료들이 있는 공부방을 초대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더보기란 하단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